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저는 사무실 정리 좀 하려고 보시다시피 너무 지저분해서 제 바탕화면도 좀 정리하고, 오늘은 아는 변호사가 픽한 물건 시리즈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는 변호사가 픽한 물건은 바로 연필깎이입니다. 저는 이제 문구 덕후인데 우리나라에는 사실 사무용품이나 그런 것들이 팬시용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다양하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일본을 다녀왔거든요. 일본 도쿄를 다녀와서 그 말로만 듣던 이토야라는 곳을 가게 됐어요. 긴자. 일단 이번 도쿄 여행을 평하자면 너무 힘들었다. 예, 너무 많은 거리를 걸어야 했고 또 짐을 들고 걸어야 해서 한국에서도 잘 걸어다니지 않기 때문에 매우 힘든 여행이었고요. 그래도 이토야에 들려서 제가 정말 제 마음에 쏙 드는 연필깎이를 사왔다는 점에 대해서 그거 하나로도 굉장히 만족할 만한 여행이었다라고 평을 하고 싶습니다. 자, 저는 연필을 되게 좋아해요, 연필. 그래서 제 사무실에도 연필을 잘 쓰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연필이 꽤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쁜 연필을 보면은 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특히 그 긴자를 갔던 것이, 긴자라는 그 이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은좌더라고요. 은좌. 긴자에서 그 힘든 여행을 하면서 도보로 다리가 끊어질 것 같은 상황에서 오로지 이토야를 간다는 일념 하나로 하루를 버텼고요. 여행 가이드를 담당했던 제 남동생이 저하고 저의 아이들이 이토야를 간절히 바라는 걸 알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이토야를 맨 마지막 일정에 넣은 거예요. 그날 하루에. 그래서 저희는 그, 그것만 보고 이토야를 오늘 갈 수 있다는 그 일념 하나로 삼촌이 정한, 삼촌이 정한 그 혹독한 일정을 다 마무리를 할 수 있었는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이토야에서 장만한 연필과 연필깍이에 대해서 자랑을 좀 하겠습니다. 먼저 연필. 사실 뭐 서류를 보면서 연필 쓸 일은 많지 않아요. 그래도 예쁜 연필을 보면은 사곤 하는데요. 제가 연필을 고르는 기준은요. 그러니까 심, 연필은 심이 중요하잖아요. 얇은 거는 쓰지 않아요. 아주 얇고 딱딱한 게 이제 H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연필은요, H하고 B로 그 강도와 진함을 구분하는데요. H는 하드, 하드의 약자고요. B는 블랙이에요. B는 진함을 나타내고 H는 강도를 나타내는 거죠. 연하고 딱딱하냐 무르냐, 이제 그런 강도를 나타내니까 우리가 흔히 쓰는 게 에이치비잖아요. 그건 이제 중간이라고 보면 되고요. B의 숫자가 커질수록 글씨가 진하게 써지고, 그러니까 두꺼운 거죠. 글씨가 두껍게 써지고 그리고 무른 거죠. 두꺼우니까 무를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H 이쪽으로 갈수록 H 숫자가 높아질수록 뭐예요? 정도가 연하고 매우 딱딱하게 되는 거죠. 하드하게 가는 거죠. 우리가 자주 쓰는 게 에이치비고, 제가 선호하는 건요, 서류를 보면서 이렇게 줄도 그어야 되고 그래서 정교한 작업을 하는 연필이 아니기 때문에 진해야 돼요, 되게. 너무 진하면 안 되니까. 데생하는 연필이 사 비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그만큼 굵으면 안 되고, 저는 주로 B를 씁니다. B. B나 이비 정도 그렇게 선호를 하는데요. 자, 제가 이번에 장만해온 연필도요, B예요, B.
B고 색깔은요, 이, 이 연필이 딱 보는 순간 어 이거 너무 예쁜데? 그래서 이 연필을 이 연필을 샀고요. 그러니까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빨간색으로, 빨간색하고 빨간색하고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두께랑 강도는 B 정도이고요. 이렇게 그냥 별다른 글씨나 그런 게 없이요. 여기에 이토야라고 써있고요. 그 다음에 B이고요. 여기는 검정색이고요. 이 빨간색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하얀색인데요. 이렇게 하얀색 똑같은 거고요. 여기는 검정색이라서 이렇게 같이 꽂아 놓으려고, 필통에 꽂아 놓으려고 연필을 샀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제 필통에 몇 개가 꽂혀 있는데요. 근데 이제 연필 깎기는 제가 살 계획이 없었어요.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토야가 크진 않았거든요. 건물 하나가 다 이토야긴 하지만 좁아서 제가 생각했던 그런 대형 그런 매장은 아니었는데, 긴자에 있는 이토야는. 근데 쭉 보다가 연필 깎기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아, 저 연필깍기 어, 되게 재밌는 연필깍기가 있네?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지나쳐 갔단 말이에요. 다른 거 이제 보느라고 생각을 못한 거죠. 원래 구매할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다 본 다음에 여럿이 가족들끼리 여행을 간 거니까 그것에 이제 시간을 너무 오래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막 빨리빨리 쭉쭉 지나가면서 보느라고 연필 깎기를 사지를 못했어요. 저거 살까 잠깐 고민을 했는데 사지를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돌아오는 길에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계속 내 뇌리에서 떠나지 않아. 그 연필깍기가 나를 데려가세요 라면서 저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긴자에서 저녁을 먹고 숙소 호텔로 돌아오는 내내 그게 계속 내 뇌리에 남아있어. 저는 이제 밥 먹고 이야기하고 그러고 있지만 연필깍기가 저를 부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안 되겠다. 다시 이토야에 가서 연필깍기 사야지. 저거 사갖고 와야 되겠어. 그렇게 혼자 마음을 먹고 있는데 사실 불가능하잖아요. 이미 간 곳을 삼 박 사 일 여행 간 건데 긴자에 또 가서 이토야에 갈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다음 일정이 있는데 다음날 일정은 어디였냐면요. 어디더라? 무슨 사원이었는데? 무슨 무슨 아 찾아보자. 센소지 절에는 센소지 아사쿠사네. 아사쿠사예요. 아사쿠사. 아사쿠사에 있는 센소지 절을 갔는데 거기를 간 이유는 애니메이션에 아사쿠사에서 이렇게 축제하는 유카타 입고 축제하는 그런 모습의 배경이기 때문에 가야 한다. 귀멸의 칼날에도 나오지 않나요? 아무튼 그런 이유로 거길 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사쿠사를 가야 되는데 긴자, 나 긴자 갔다 올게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혼자 냉가슴을 앓고 있었는데 마지막 날, 이제 귀국하는 날 아침에 시간이 좀 있었거든요. 그때 저희 아이들이 못 간 곳이 하나 있어요. 저희 아이들이 원하는 니즈는 그 인형, 그 저희 강아지랑 헬로키티랑 같이 나오는 브랜드가 있잖아요. 그 뭐더라? 헬로키티? 아, 산리오, 산리오. 예. 산리오 샵을 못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산리오 샵을 꼭 가고 싶은데 가이드인 삼촌은 산리오에는 관심이 없는 거죠. 그래서 <laughs> 산리오가 빠졌던 거예요. 사실 긴자에 산리오 샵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친구들 선물도 사야 되고 득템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됐으니까 자기들끼리 막 이제 지도를 찾아서 구구, 구글링을 해가지고 우리 숙소, 저희가 신주쿠 쪽에 호텔에 묵었었는데요.
신주쿠 근처에 있는 산리오 샵을 막 찾기 시작한 거예요. 가이드 삼촌은 출국하는 날 아침이니까 이제 여유롭게 잠을 자고 있고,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막 구글링을 해서 찾아낸 곳이 어디냐. 아, 저희가 신주쿠가 아니라 니시 신주쿠라고요. 신주쿠의 서쪽이란 말이에요. 저희 숙소가. 거기에서 가장 가까운 산리오 샵이 어디냐를 찾아봤더니 전철 한번 갈아타고 가는 곳인데요. 거기가 무슨 백화점이었거든요. <laughs> 아, 모르겠네. 백화점. 도구 이케부쿠, 이케부쿠로. 그래서 찾아낸 곳이 도부백화점 이케부쿠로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만 보낼 수 없으니까 저하고 아이들이 같이 아침에, 떠나는 아침이에요. 아침밥을 빨리 먹고 전철을 갈아타서 이제 도부백화점에 도착을 한 거죠. 산리오 매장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환호성을 지르고 거기서 이제 아이들은 물건을 사고 저는 한번 돌아봤는데 백화점 지도를 이렇게 봤는데 <laughs> 거기 칠 층에 이토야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토야 이제 뭐 분점 같은 게 있는 거죠. 산리오 매장이 일 층에 있었고요. 일 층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산리오 매장에 풀어놓고 너희들은 여기서 산리오를 사. 엄마는 좀 둘러보고 올게 하고 올라가서 잽싸게 그냥 진짜 일 분 일 초도 허비하지 않고 바로 제일 빠른 경로로 칠 층에 올라가서 이토야 매장에 딱 가서 연필깎이만 찾은 거예요. 거기 이제 크지 않으니까 백화점 안에 있는 입점에 있는 거니까 연필깎이를 막 찾아서 겨우 제가 이 연필깎이를 발견했고 데리고 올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행동이 빠른 사람이 아니거든요. 손이 느려요. 제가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그렇게 잽싸게 빠르게 움직인 것은 머리털 나고 처음이었어요. 그 가지고 온 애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녀석입니다. 사실 제가 연필깎이를, 전동 연필깎이는 굉장히 싫어하고요. 이 깎는 맛이 없단 말이에요. 돌아가는 이런 식의 이렇게 돌려서 수동, 이렇게 수동 연필깎이를 굉장히 선호하는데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다양한 연필깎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봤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집 모양도 그렇고 그냥 이렇게 놔도 인테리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걸 제 사무실에 올려놓고 연필을 깎지 않더라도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보세요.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되게 정교해요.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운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는 거죠. 그래서 한번 제가 연필을 깎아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잡고 빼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돌리는 건데 한번 연필을 제가 사온 연필을 깎아 보겠습니다. 어, 이거 빨강이랑 여기 꺼내놨구나. 이렇게 있으면요. 연필이 이제 여러 개, 뭐 내가 쓰는 것만 이렇게 한두 개 놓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꽂아 놓, 놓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자체도 인테리어가 되고 너무 예뻐서, 자, 연필 한번 깎아 볼게요. 이렇게 넣어야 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꽂고, 네, 깎였습니다. 자, 이렇게 깎이고요. 너무 좀 날카롭긴 한데, 네, 날카로워요 지금. 이렇게 해서 연필을 쓰고, 이렇게 연필을 깎으면요 되게 희열을 느끼지 않나요? 이 깎는 소리, 깎이는 소리. 저는 초등학생 때 이 연필을 깎으려고 연필을 사실 되게 많이 썼어요. 막 쓸데없는 것도 막 써서 연필 깎고 싶어가지고 그런 어린 시절을 보냈고요. 그래서 지금은 변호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이거를 연필을 써볼게요. 이게 어느 정도 두께인지. 이 소리가 너무 좋지 않나요? 사각사각 하는 소리가 너무 좋고요. 이 정도 두께예요. 밑줄 볼 때도 이렇게 두껍게 거지고요. 저는 이런 필기감이 좋아요. 이건 여러분 B입니다. B. 두께는 일이 부로 다 아시죠? 지천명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아류논어, 아류논어 나무 심기, 나무 가꾸기 삼월부터 오픈합니다. 자, 이렇게 별거 아닌데 되게 멋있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저희들끼리 여행을 한 거죠. 그렇게 저와 저의 아이들은 그날 도부백화점 이케부쿠로 점에서 숙소가 있는 니시 신주쿠까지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양손 가득히 각자 아이템을 들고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연필깎이를 쓰고 계시나요? 제가 도쿄에서 가지고 온 제 연필깎이를 여러분들에게 자랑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의, 오늘의 가이드는 응, 너다.
나다.
너만 믿고 갈 거야.
굉장히 부담스러워.
시간이 많지 않아. 우리 열두 시까지 딱 여기 돌아와야 돼. 열두 시에 다시 출발해야 되거든, 공항으로.
열두 시 반에
자, 화이팅! 여기 봐. 둘이 여기 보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여기 다르잖아, 서로. 이쪽이야? 응. 자, 빨리 가. 오늘의 행복은 언니한테 달려있어. 무슨 역으로 가? 한 줄로 내려가, 한 줄로. 신주쿠에서 춤추기.
아, 나 지금 긴장이 미쳐서.
엄청 엄청난 일인데 책임감이 있고.
어디로 간다고요?
에프 십삼.
가세요. 자, 언니 따라가.
자?
나가?
F, 에프 십삼이니까 F가 여기잖아.
어, 알아서 가. 우리는 따라가는 거야.
아, 무서워. 가, 가, 가. 나 삐약삐약 안 거렸어.
가자.
삐약삐약 안 했어. 에프 십삼을 타서 구에서 내려야 되거든?
에프 십삼은 어쩐다고?
에프 십삼에서 타서 구에서 내려야 돼.
어, 알겠습니다. 아, F 군대 바로 안 쓰고 그냥 간다고? 더 앉아 있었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예쁘게 생겼다.
응.
그래서 어디서 나가는 거야? 어디로 나가야 되는 거야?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어, 어, 그건 안 써져 있네?
여기서 앉아봐. 어디로 나가야 되는지.
어, 그 느려.
<laughs> 느려.
느려.
도보백화점 이케부쿠로점
가는 길. 이케부쿠로 역에서 직결된대.
연결되어 있대?
응.
그럼 일단 나가보자, 위로.
근데 옷, 그게 나가는 데가 많은 거 아니야?
나가봐. 도부백화점이 한자가 어떻게 돼?
더 뭐야, 그냥.
아니, 한자가 있지. 봐봐.
어, 안 맞아. 아, 그냥 바로 나가면 되네. West, 이케부쿠로 Station West.
시코. 서쪽, 어.
가자.
일로 나가봐, 일로. 여기가 도부잖아.
어.
이십 시 어디로 나가야 돼?
투구가 여기도 있는데?
도부가 여기가, 여기 두 개 있네?
어떡해. 한자를 읽어봐야 돼. 도보 department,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도부,
아, 진짜. 아, 전체 다 이거 아니야?
음, 저기로 가보자.
어디?
웨스트. 사, 사 번인가 봐, 번호가. 맞냐?
몰라. 일단 가봐. 근데 몇, 알파벳이
환호성을 질러야지.
어?
환호성을 질러야지.
알파벳 지르면 잡혀가는 거 아니야?
그냥 만세만 해. 뭐야? 내가 너네 잡, 잡은 것 같다. 도부.
올라가야
아니, 나가도 문 안 열은 거 아니야?
어.
응.
여기다. 우리가 갔던 거야. 여기 딱 여기.
오케이, 좋았어. 여기서 만세 해볼까? 우리 사진 찍게?
하나, 하나, 둘, 셋.
아, 근데 열리자마자 들어가는 게.
일, 일 번 손님.
응.
왜 아무도 안 들어가지? 응. 어, 여기 보자. 어?
여기가 손
아, 이게 벌써 산리오야? 칠 층이라며. 어.
칠 층에도 있나 봐.
아, 여긴 속옷만 있는 거 아니야? 골라봐봐. 칠 층에 children 옷이랑 토이랑 있고 북도 있다.
여기도 가보자. 가보자.
문구류도 있고. 우리 여기 보고 칠 층부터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귀엽다. 뭐 사고 싶어? 야, 근데 위에 올라갔다 와보자고. 아니네, 여기 되게 크네. 들어가서 볼까?
깡통네.
어, 들어가봐. 음, 완전 대박 성공했는데, 너네?
대박이지?
네.
미쳤는데?
바구니 들고, 바구니. 각자, 각자 해. 응. 섞이니까.
여기서 친, 친구들 다
친구들 것도 일단 사.
직원들이 너무 눈치 보여.
제인 언니 것도 사주고.
세년 이런 거 좋아해.
응.
맞아.
응, 거기보다 작아.
한 층이 다 이토야야?
아니야. 여기 백화점 엄청 크더라. 장난 아니야.
칠 층에 뭐 있어?
이토야.
이토야밖에 없어?
응. 만족하나요?
너무 만족합니다.
많이 사면 선물을 다 주는 거야.
귀엽잖아. 멜로디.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